홍콩의 완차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꽤 유명한 거리라고 하더라고요. 피자 익스프레스, 이거 영국에서 봤던 영국 브랜드인가 이거? 어디 브랜드인지 모르겠는데 피자 맛있는데, 여기가 이제 한국으로 치면은 뭐 압구정, 청담 약간 이런 감성의 거리라고 볼 수가 있고, 메이저 브랜드들만 입점을 하게 해준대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쭉쭉쭉 보면은 아 너무 아쉬워. 난 볼 때마다 뭐가 아쉽냐면 여기다가 진짜 딱 고급 한우집, 한정식집 이런 거 하면 진짜 잘 될 것 같은데, 근데 잘 될 걸 떠나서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한식당이 전혀 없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홍콩의 그 요식업 사정을 좀 알아보니까 40%가 일본 가게래. 한국 음식은 뭐 사실상 그렇게 엄청 많진 않고, 원래 500개가 있었는데 350개 정도가 그 바이러스 시기에 망해버렸고 지금 한 150개 정도 남아있는데, 또 새롭게 이제 여기에 깃발을 꽂으러, 태극기를 꽂으러 오신 분들이 엄청 요새 대박이 나가지고 무조건 열기만 하면 한식 쪽은 줄을 세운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홍콩 여기 중화권에 상륙한 한국 고깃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거기가 하루 매출이 1,000만 원 정도? 그리고 이제 이게 호점 두 개를 하는데 그 둘 다 그 정도 이상으로 지금 뽑아내고 있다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보를 들어갖고, 하루에 1,000만 원이면 한 달이면 3억, 1년에 36억, 거의 한 40억. 모르겠어요. 제가 뇌피셜이에요. 6, 70억 정도를 1년에 뽑아내는 건데 호점 두 개로 고깃집으로 중소기업 매출 수준이잖아요. 이런 데 와가지고 이제 한인들이 되게 잘하고 있는 거 보면은 왠지 저도 뭔가 영감도 많이 얻고 용기도 얻고 뿌듯함이 나름 있어갖고 진짜 한국처럼 해놨는데 대박이 났다 하더라고요. 홍콩에는 홍콩 사람들뿐만 아니라 뭐 중국 사람들도 있고 다양한 외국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구미를 맞춘 전설의 식당이 어딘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다 잘 해놨어. 꽉꽉 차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고, 인테리어 이런 거 보면 진짜 진심이고, 조도 같은 것도 거의 완벽에 가깝고, 저쪽에도 이제 김밥집이 하나 있대요. 김밥 한 줄에 뭐 13,000원, 그리고 이제 한 2만 원 정도에 팔아갖고 또 대박이 났다고 하고, 바로 여기입니다. 근데 이게 이해가 안 돼. 뭐 중국어, 영어, 한자 뭐 이런 게 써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만 보면은 뭐 어디 저기 동대문 같아. 벌써 이제 앞에 웨이팅이 있고 안에 손님들이 꽉꽉 차 있습니다. 지금 6시밖에 안 됐는데도. 와, 홍콩 사람들을, 여기 있는 외국인들을 어떻게 매료시켰을지가 너무 궁금하고, 또 한식당 하면 평가는 솔직히 냉정해야 되니까 그건 우리 동포들, 한민족을 위해서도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냉정하게 해야지 이걸 보고 아 이렇게 이걸 개선해야 될 건 이거고 뭘 잘하고 있다 이런 걸 알 수 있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아, 한국하고 비교할 거예요. 어쩔 수 없이. 한국 한식당이니까.
당연하지.
냉정하게.
우리가 외국 나갔을 때 기회비용은 뭐야? 우리가 외국 나갔을 때 한식을 먹는 기회비용은 너무 크잖아요.
아, 그치.
이 짧은 시간에 솔직히 일반적으로 봤을 때 해외여행 100번 오기도 힘든데 한평생 그중에 한 번의 기회인데, 근데 만약에 여기서 우리를 실망시킨다?
그치, 진짜. 맞아, 맞아. 진짜.
그러면 안 되지. 근데 뭐 아예 그냥 안내가 없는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오냐 그럼 이거를? 우리 입장에서 저거 보면은 여기 뭔 줄 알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오, 기본상 <laughs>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뭐 홍콩인에 대한 배려가 없는데? 외국인에 대한 배려가 없는. 이게 숯불이 안 된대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 규제 이런 게 많아가지고 숯불 같은 거 허가를 받으려면은 허가가 아예 안 된대요. 메뉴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세트가 있네. 800g에 14만원. 고기 800g에 14만원이면 진짜 비싼 건데? 아, 이게 왜 그럴까? 이게 물가에 대한 인식이 다른 건지 물가가 다른 건지 소득 수준이 다른 건지 이게 프리미엄화가 돼 있는 건지 기준이 없는 건지.
우리 애틀란타에서 고깃집 갔을 때도 삼겹살 1인분에 3만 원? 비슷한 거야.
여기는 이제 한식 코리안 푸드라는 그 브랜딩이 된 것도 있고 또 어쨌든 여기서는 외국 요리니까 여기 기준으로는 그래갖고 이 가격에 대한 저항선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동네 자체가 또 좀 이게 있는 동네니까. 아, 소주 가격 중요하죠. 일단 진로가 있는데 10,000원. 뭐야, 소주 왜 이렇게 싸? 미국에서 소주 한 병에 한 2만원, 카타르에서 3만원이어가지고 멘탈 나갔었는데 뭐야, 10,000원? 카스도 10,000원. 막걸리가 12,000원 정도? 나쁘지 않아. 콜라 3,000원. 그냥 한국 가격인데 이런 것도 뜬금없이 한국 가격이랑 또 맞아지네. 아, 근데 소주값 보면 소주가 한 곱하기 2니까 지금 여기에 고기값도 곱하기 2 정도 했을 때 팔리는 게 말이 되네. 근데 메뉴판은 한국말 이렇게 써있는 거 너무 좋아요.
그럼 소주 먹어야겠네. 소주 먹어야 개이득이네.
이건 제가 사는 거니까 <laughs> 많이 드시고요.
모듬으로 주문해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듬으로.
그럼 단무지는 단무지?
진짜 안 고팠어?
아, 한국 같아. 한국 맛인데?
너 좀 자제하고.
야, 놀랍게도 다 한국 맛이야. 잠깐만.
사장님이 한국 분이잖아.
현지화를 안 한 거네. 그러니까 요새 한식당 특징 현지화를 안 해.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아. <laughs> 아니, 또 빨간 게 또 중화권에서 통하니까.
아,
그리고 여기다 코리아 써있다? 어, 쟤 빨간데 뭐지? 하는데 코리아다 하면 또.
중국인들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호날두 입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김치가 이제 나왔어요.
하지만 고기는 숙성부터 손질까지.
아,
라면에 어울리는 김치가 딱. 전포식욕이 뭐예요?
전포가 부산의 동네 이름인데
식욕은 이제 먹다식 고기육이에요. 아, 전포에서 고기를 먹는다. 와, 그렇네. 우리 지금 부산에서 고기 먹고 있는 거네. 오.
고기는 좋아 보이는데?
그러게. 통통해가지고.
소고기만 미국산이고 나머지는 저희가 다 한국에서
한국 고기 한돈이에요?
네.
한돈인 게 대박이다. 거리가 멀지 않아서 될 것 같아. 미국, 한국은 조금 에바일 수 있는데 중국 본토에서 가져오나?
아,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
아니면 한국에서 가져오나? 그리고 한국 고기가 더 맛있을 수도 있고.
원료비가.
이건 껍데기인데
와, 껍데기를 먹어 해외에서? 괜찮다.
실제로 맛있어요.
와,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습니다.
아, 미쳤다 이거. 아, 이 색깔은 이뻐.
자, 그냥 한국이야.
맛있네. 처음으로 외국에서 한국이랑 어깨 견주는 퀄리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솔직한 리뷰인가요?
뻑뻑하면 뻑뻑하다고 깔라 그랬는데 진짜 괜찮은데요? 근데 한국 고기를 들어오면 솔직히 좀 반칙이지.
컵 하나만 더 주세요.
와,
이쯤 되면 우리나라 고기가 맛있는 건가?
진짜 맛있네.
전문성이 좀 떨어져.
와. <laughs> 아, 오늘 통통한 거 봐. 이거 소고기예요?
네, 소고기예요. 한국산 고기보다 소고기.
우와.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이게 다 먹어본 맛이에요. 이게 미국산 소고기잖아요. 아, 맛있네. 진짜 맛있네.
맛있어. 이렇게 하면 잘 안 될 수가 없다. 외국에서. 이 정도 하는 데가 없어.
그렇네. 이 정도면 그냥 외국인이 한국 와서 이거 안 먹어도 돼. 여기서 먹으면 돼. 그 정도야. 냉면까지 나와? 이거 외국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할 텐데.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먹을 거면 먹어라 약간 이런 느낌인데? 물냉은 살얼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물냉이라고 하지 마세요.
외국 애들 먹어요?
진짜 많이 먹어요.
많이 먹는다고요?
정말 많이 먹어요.
약간 서구권이 아니라서 그런가 보다.
특히 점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나가요.
아시아에서 하는 거라서 더 한국처럼 해도 상관없는 걸 수도 있겠다. 오히려 이게 서구권에 가면은 애매하게 맞추려다 보니까 애매하게 조금씩 서구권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맞추려다 보니까 한국 같지도 않고 또 미국 같지도 않고 유럽 같지도 않고 약간 그렇게 혼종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맛있다. 여행 온 것 같지가 않은데 <laughs> 단점이긴 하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여기 인생의 진리를 깨우쳤어. 애매하게 맞추면은 망하는 거야. 애매하게 맞추면 이도저도 안 되고, 맞출 거면 확실하게 끝내주게 맞추든지 아니면 그냥 my way로 주체적으로 그냥 가버리든지 뭐 아니면 도를 해라.
코리아도 많이 먹어.
뜬금없이 또 배우고 가네. 세상의 원리.
애틀랜타
이거는 참을 수가 없지. 이거 합격되면은 사실 더 이상의 리뷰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아, 뭐 뭐는 한국이랑 뭐 다르다, 뭐가 더 별로다, 아니면 뭐가 더 낫다 이런 걸 얘기해야 되는데 얘기할 거리가 없어가지고 재미가 없어. 뭐.
퍼스트 클래스 타고 미쳤어.
맛있네. 맛있어. 아, 이건 밥이랑 먹어야겠다. 맛있네. 깔 데가 없네. 깔 게 있다면 너무 비싸. 깔 게 있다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시끄러워. 와.
와우.
근데 이거 안 봐도 뻔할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유일한 흠을 발견했습니다. 싱거워.
아, 아쉬워 아쉬워. 저도 외가가 부산이어가지고 부산 맛을 좀 알거든요. 여기 절반 피가 부산에 흘러요. 그래서 이제 제 유전자가 말하는데 조금 좀 싱거워요. 소금 조금만 더. 개인적으로 이거 껍데기는 좀 더 바삭하게 구웠으면 좋겠는 제 취향, 개인적 취향. 물컹물컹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니까. 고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싸면 손이 안 갔어. 근데 가게 장사 진짜 잘 된다. 이게 2호점인 거 아니야. 1호점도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 사장님 오셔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유명한 분이 오셔가지고 반갑습니다.
아, 눈치 없게 그냥 대뜸 찾아와가지고 조금 실례긴 한데.
아, 저도 너무 즐겁습니다. 오셔가지고. 예.
처음에 여셨을 때 반응이 어땠어요?
아, 처음에 여기 삼겹살집을 열었는데 여기 홍콩에서 장사하신 분들이 너무 한국스럽다. 그러면 위험하다. 그래서 자기들이 세팅을 해주겠다. 그런 말들이 조금 많았어요. 근데 나는 막 있는 그대로 그냥 한국 스타일로 가자. 그런데 다행히 요즘 여기 홍콩에 계시는 젊은 친구들이 한국을 너무 많이 가다 보니까 한국을 우리보다 더 많이 알더라고요.
아, 이미 한국을 다 알고 또 넷플릭스 이런 거로 다 보니까.
옛날에는 네네네.
야, 그러니까.
예, 예, 예. 우리 보고 고기 자르는데 나 혼자 홍대 안 갈래요. 서울 안 갈래요. 너무 좋아요. 삼겹살이. 그런 식으로 할 정도로 반응이 좋았습니다.
아,
한국을 너무 많이 갔다 오니까 소주 주세요. 맥주 주세요. 썩는 걸 뭐라 그러죠? 진로 주세요. 테라.
진짜 한국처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뿌듯하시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는데 이게 남긴 게 저희가 뭐 맛이 없거나 이래서 남긴 게 아니고 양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멀리서 오셨는데 편안하게 드시고, 예, 예, 저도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잘 먹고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이 진짜 열심히 하신다. 아, 네, 파이팅!
화이팅!
또 뵙겠습니다.
여행 잘 하십시오.
네. 네, 여기 또 왔는데 점심에는 조금 한산한 것 같은데 그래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군데군데 다 찼네. 대단하다 진짜. 직장인들이 여기 와가지고 밥을 먹는 건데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다 차 있는 거잖아요. 이게 뭔 음식이요? 이러면서 쳐다보고 있고 들어갔다. <laughs> 대단합니다.